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그러면 이게 이제 마지막 판이잖아요, 여러분. 네. 싹 다 개인전으로 통화방 몰아서 한 판 하죠.
아, 개인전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2등까지 주나요 그러면?
네, 2등까지 드릴게요.
오케이.
저 옵저버로 들어갈게요 이번 판.
강지 빠지면 봄수님 유력한데?
나 일부러 탬탬버린 존나 따라다니면서 탬탬버린 존나 때렸는데.
아니 어쩐지 강지한테
노란색 옷 딱 기다려.
탬탬버린 탬탬버린 탬탬버린.
에이스 견제 추하네요 여러분.
아씨.
아무리 잘해도 그렇지. 이런 식으로 견제하나?
에이스 견제래. <laughs> 영어 잘 모르나 봐.
견제 당했다. 저 근데 전판에 12kill 했어요. 나쁘지 않아.
와, 야 많이 했네.
완전 잘했어.
많이 했어.
잘했어요.
아니 코시님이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그쵸?
아니 나 그 뭐지 강지를 맞추는데 강지 두 대 맞고도 안 죽는다니까요. 진짜
그냥 코시 패시던데.
개웃기네. 코시 억울해?
아니 너 두 대 맞고도 안
개 잘했는데 개 열심히 추적했는데 아깝다.
힘내.
네.
아, 관전 존나 재밌겠다.
헤헤 끝나면 롤하러 갈 거예요.
빡빡이 새끼 자꾸 때려. 빡빡이 새끼? 빡빡이 새끼요? 빡빡이 새끼한테 맞아보실래요? 오호. 어허 빡빡이 새끼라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점수 60점이에요, 여러분. 반 깎았어요.
네, 20kill 하면 끝이에요. 1kill당 3점이에요.
오케이.
긴장해.
이제 좀 못하는 척 했는데 1등 해야겠다.
치킨 한 마리 더 먹겠네.
바로 그 조끼 입은 사람 뚝배기부터 따야겠다.
봄수님 컷!
예.
아, 시작부터 나이스!
아니 나 낙하산 내리자마자 튕겼어.
오케이, 꼴찌 5점이야.
아니 템템이 왜 이렇게 잘해? 존나 잘해. 뭐야?
와.
별거
와, 좋.
돌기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와, 좋아 빨리! 김점래 대 조디악! 과연 이 결과는?
따란다.
와!
왜 이렇게 잘해?
오.
나 약간 재능 찾은 것 같아.
야, 리타야 던져! 오른쪽 키 누른 다음에 왼쪽으로! 그렇게! 던져! 던져, 리타야! 그렇지! 그렇게 던져야 돼! 아니, 던져야 던져! 그렇지, 그렇게 던져야 돼. 솔빈 언니 던져! 뒤에 던져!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하세요? 야, 여기 뭐야! 여기 뭐하냐고!
아, 아야. 아파, 아파. 아, 잠깐만.
와, 솔빈 언니! 와우!
나이스!
아,
와, 템템님이
어디?
아니야, 아니야.
아, 몇 대를 맞췄는데 안 죽는 거야?
야, 그래도 4등인데?
와, 탬탬버린 미쳤네!
님들 지금 아무 소리 없는 게 지금 개빡게임하고 있죠 지금. <laughs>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지금 말 안 하는 사람들.
1등 점수 봐라.
야, 1등 왜 이렇게 차이 나냐? 뭐야, 누구야? 몇 점이야?
뭐야 1등?
조디악, 조디악.
젤리 춘향 개잘하네. 춘향님 이거 방송 접고 이거 프로 준비하죠 이거.
야, 저 조디악님 잡아야 된다 저거.
조대양님 빨리
조디악 견제해야 돼, 조디악.
아, 그래 둘 잡았네 그래도.
주먹으로 때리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아,
와!
나.
뭐
와, 이 새끼 헤드킬러네.
미쳤나봐. 와, 미쳤나봐.
와, 조디악!
와, 이 사람.
조디악이 1kill하면! 조디악이 1kill하면! 조디악이 1kill하면!
안돼.
개 미쳤어.
아, 2등 했다.
와.
아, 너무 잘하는데 조디악.
아, 내가
너무 잘해.
피지컬이 개 미쳤어.
탬탬버린이 2등이야.
재능을 찾았는데.
아니 템미뽐이네? 진짜 그렇게 됐네? 아니 나 마지막에 점프해서 나 죽일 때 소름 돋았네.
아까부터
와, 미쳤나.
이거 팀 만들어가지고 저 탬탬버린하고 이춘향 해가지고 그냥 듀오로 저거 대회 만들어서 해야죠.
아, 이거 리얼 대회 만들어.
예.
연습하자, 연습.
잘한다 진짜.
아, 이렇게 끝낼래? 아니면 찐막 한 판 더 할래?
찐막 한 판 더 하자.
그러니까 치킨 대신 자존심을 걸고 찐막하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치킨 대신 찐막이니까 피자 걸게.
오,
와, 피자가 더 비싼 거 아니야?
어, 그치? 더 비싸지?
치킨이 더 좋은데.
오케이 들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점프 샷 좋은 거 같아요. 점프 샷 쓰세요.
조디악이 점프 샷 많이 쓰라고 헤드만 맞춰.
그거 뭐냐?
님들 점프 샷 개꿀이요.
아, 이게
오케이.
헤드 뜨냐 안 뜨냐야 이거.
조디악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조디악 너 지금 초대가 안 돼.
안 들어오셨어.
수고하셨고요, 조디악님. 재밌었습니다.
이춘향 씨 방풀하고 이춘향 씨만 죽일게요.
아, 근데 되게 잘한다 탬탬버린 진짜.
너무 잘해. 아니 진짜.
그니까.
팁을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죠?
이거 그냥 오지게 무빙 치면서 그냥 <laughs> 던지면 돼.
이거 침착하면 이기는 거 같아.
그거 맞다.
뭔지 알아? 딱 탬탬버린하고 맞닥뜨리면 딱 그 알지? 노란 색깔 추리닝하고 맞닥뜨리면
그 죽여버리고 싶은 그. 이 사람은 내가 꼭 죽여야 돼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침착해질 수가 없어. 템템님 앞에만 서면.
어야 어야.
조디악님은 한번 죽이고 싶다.
아, 또 나가겠네.
와, 솔빈 언니!
아, 뭐야 각성했나?
아니 쟤. 와, 솔빈 언니 와!
와.
오케이.
그렇게 던지는 거야, 그렇게 던지는 거.
코시야.
거실 1등.
아.
코시 1등! 와, 코시 1등!
1등 1등 저거 뭐야?
어, 코시 포지션이 너무 좋은데? 코시를 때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코시는 존나 때리고 있는데!
야.
안돼. 아니 이거 때렸는데 안 죽어.
와, 코시! 코시 1등이야, 코시 1등이야.
바뀌냐?
와, 코시 이제 10kill이야. 와, 코시 뭐야?
야, 왜 이렇게 많아?
아, 1등이야 튕겼어요.
1등 튕겼다, 나이스.
1등 튕겼다.
따라잡아, 따라잡아.
억울하다.
와, 코시 아깝다.
잘하네.
야, 근데
빨리 인정해주세요.
야, 봄수가 1등이야 그러면.
아, 이거 노란 옷이 진짜 웃겼나?
감블라 몸이 뭐야? 감블라 몸이 뭐야?
어, 땡 했는데?
와우!
했는데 왜 안 죽냐?
솔빈 언니, 솔빈 언니하고 탬탬버린 어떻게 될까요?
잠시만요.
아, 조디야.
와우!
어, 개빡세네 진짜.
와우!
전판에 모든 힘을 다 썼나봐. 너무 힘들다.
저렇게 점프하면서 다 맞추지?
봄수 1등인데 봄수 1등?
개빡세. 어이 미쳤어. 여기 이 동네 미쳤어.
야, 봄수한테 킬 주면 안 돼!
1등 얼마 안 남았다.
성냥머리 조심하세요. 성냥머리.
아니! <laughs> 얘들 다 미쳤네.
무기가 없어.
아, 나 왜 맨날 못 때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와우! 야, 봄수 1kill 남았어!
마지막 1kill은 템템으로.
안 돼, 싫어.
템템님 어디 있어요?
절대 싫어. 절대 싫어요.
아, 이거다 이거다. 템템 냄새 난다.
어, 진짜 탬탬버린 있어. 아, 탬탬버린 보여줘! 보여줘, 탬탬버린! 탬탬버린! 보여줘!
아까비. 아.
야, 봄수야, 조디악 따라오고 있다. 야, 감블러 킬 개높아. 뭐야?
오, 역시 감블러.
와우!
왜 안 주워져 이거?
와우! 봄수 2등!
4등.
야, 솔빈 언니하고 템템버린하고 공동 6등이야.
나 너무 뭐야?
우리 공동 6등이니까 치킨 줘.
네?
맞아. 어쩔 수 없네.
아니, 그건 무슨
공동이니까.
<laughs> 개웃기네.
강진님, 저 피자 싫어하는데 피자 추첨으로 뿌리죠.
추첨으로 뿌리자고요?
사다리 타기 하는 거 어때?
불쌍해 죽겠는데.
그 있어요. 언니
코시님 드려야 될 것 같아.
그 6등은 2명인데 어떻게
코시 빼고 돌려주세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코시 빼고 기다려봐.
아니야, 넣어줘, 넣어줘, 코시 넣어줘, 코시 넣어줘.
오케이, 오케이. 리타 감블러.
안 받은 사람 중에서 주자. 안 받은
맞아, 안 받은 사람 중에
저 안 받았어요.
저 받은 기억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직은 안 받았어요, 저.
그러면 당첨된 사람들 중에서 만약에 받은 사람이 지적해서 줘. 자, 이거 돌림판 돌립니다. 야, 봄수야 멈춰 하면 멈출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멈춰!
돌려 돌려
리타 리타
돌려 돌린다.
리타.
누가 받을지.
내가 받을 건데요?
꼴등상이네, 꼴등상. 리타.
아, 꼴등상 나쁘지 않네.
열심히 한 거예요.
맞아, 열심히 했잖아.
맞아, 열심히만 했지.
열심히만 했다는데 감블라님이.
리타님 축하해요. 받아서 축하해요.
부럽다.